Zombie Apocalypse.
야, 이거 트레이닝 할 때 안쪽으로 들어와야 돼.
어?
야, 에미사고, 에미사고!
두 명! 집 가자, 집 가자, 집 가자, 집 가자.
한 대!
뭐야? 나 다운, 나 다운.
우와, 뭐야, 나 다운!
집 가, 집 가!
아, 저도 다운, 저도 다운.
집으로 와, 집으로 와.
아, 핵이다.
아, 나 다운 뭐야, 핵이야?
아, 어쩔 수 없어.
핵이다, 핵이다.
집으로 간다, 나.
핵이야. 아.
야, 핵이야, 핵이야.
도망가다가, 아.
어, 이거 못 살아가. 아, 핵이다. 와, 미쳤다.
어? 그래, 핵이라고, 핵.
아,
방금 못 봤어?
실화냐?
저 신고해요, 신고.
아, 나한테 다 엎은 거? 한 번에?
아, 지금 산 사람.
없어, 나 녹았어.
SERA야, S.
잠깐만, 컴넷 로그 좀.
그냥 이거 F7 보면 있어, F7에.
새끼 뭐, 필대 에미 사고 들고 와.
미쳤다. 와.
핵이라고, 18놈이.
걔 어디 있어요, 지금?
아, 근데 이 새끼 밴 당할걸, 곧.
아, 근데 지금 뭐 핵이라고 막 꺼내는 사람들 몇 명 있었어, 서버에. 야.
와, 미쳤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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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얘 장난 아니다.
아, 나 숨었어. 아, 나 피했다. 얘들아, 내 쪽으로 할 수 있어?
다 뒤졌을걸?
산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지금?
다 뒤졌어. 다 죽었어?
아니, 녹아서 그냥 녹았다니까?
아.
에미사고에 세대 맞으니까 뻑가던데, 그냥.
응. 걔는 그래.
바로 잭 당해버렸어.
괜찮아, 괜찮아. 우리한테 라바디가 있잖아. 내 이렇게 하나 잃었죠.
아니, 뭐야. 어.
아.
엎드리세요.
어, 미안.
<laughs> 핵이 이런 사람.
뻗치고 있어, 지금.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오, 뭐야! 뭐야! 와, 핵이야, 이거! 여러분들 진짜 보였어요? 보였어요?
잠깐만.
진짜 리얼 핵이야.
진짜 보였어요, 여러분들?
지금 보고 있어요, 잠시만.
아니, 이게 렉이 아니라 진짜로.